자, 아까 내용들이 이제 <clears throat> 머릿속에 들어갔으면은 선생님하고 이제 대화가 통해야 돼. 야, 얘하고 얘는 수직이지. 얘하고 얘는 직교하고 있지. 얘는 얘의 수선이야. 얘와 얘는 평행한 관계야. 이런 말들을 니네가 선생님이 딱 얘기했을 때 직관적으로 딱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으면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사각형 단원인데 선생님 계속 다른 얘기만 하고 있어. 그치? 자, 이 내용들이 먼저 바탕이 돼야지 사각형에서 조금 더 어려운 문제를 풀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해주는 거야. 사각형은 선생님 이거 다 끝나고 할 거야. 자, 봐봐. 두 번째로 배울 거는 이제 어떤 직선들 사이의 각도 관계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 자, 이건 이제 각도 문제가 막 나와, 니네가. 사각형 하나 딱 그려놓고 이 안에서 막 이상한 선들 그어놓고 사각형 막 겹쳐 해놓고 니네 싫어하는 거 그런 거를 딱 해놓고 여기에 몇 도인데 여기 구하세요. 이런 문제 나온다. 그러면은 우리가 어떤 직선들을 가지고 각을 만들었을 때 그 각들이 어떤 관계에 있고 이 관계를 이용해서 어떻게 접근할 수 있는지를 배우기 위한 공부니까 한번 봅시다. 자, 이것도 용어가 나와. 근데 이 용어는 너무 외우려고는 안 해도 돼. 자, 아까 수직이라는 용어를 선생님이 막 사용할 거야. 얘와 얘가 수직이지? 이렇게. 근데 뭐 지금 나오는 용어들은 어느 정도 알고만 있으면 되고 막 굳이 외우려고 노력은 안 해도 됩니다. 자, 먼저 교각이라는 말을 설명을 해줄게. 자, 교각이라는 거는 교차하면서 생기는 각이야. 만나면서 생기는 각을 교각이라고 하는데, 자, 이런 거야. 굉장히 쉬워. 자, 어떤 직선이 있어. 근데 직선이 하나 더 있어. 그럼 직선 하나와 직선 하나가 이런 식으로 만났지. 만났을 때 생기는 각을 교각이라고 불러. 교차하면서. 이게 만날 교자거든. 교차, 만나면서 생기는 각. 그러면 자, 한번 따져봅시다. 직선 두 개가 교차를 했을 때 몇 개의 각이 생깁니까? 여기에 각 하나 생겼어. 맞지? 여기에도 하나 생겼네. 여기에도 하나 생겼고 여기에 하나 생겼네. 자, 각이 이런 식으로 두 개의 직선이 만났을 때 네 개의 교각이 생긴다. 이런 식으로 직선이 만났을 때 생기는 각을 뭐라고 부른다? 교각이라고 불러. 쉽지? 자, 수업할 때 어떤 친구가 질문했어. 선생님, 그러면은 직선이 세 개가 만나면은 교각이 6개 되겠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오, 맞아, 이것도.
잘 생각했어. 직선이 하나 더 지나면 각이 더 생기지? 근데 이건 6개는 아니다. 왜냐하면은 이 직선이 3개가 만나버리면은 이 하나하나도 교각 각도가 생기지만 이렇게 했을 때도 하나의 각도가 생겨. 그러니까 이 두 개의 각을 합쳤어도 또는 이렇게 3개를 합쳐도 생기지? 아니면 4개를 합쳐도 생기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교각의 개수가 더 많아져야 돼. 이것 역시도 선생님이 다음에 좀 더 알려주겠습니다. 이거를 구하는 방식도 있고 선이 늘어날 때마다 각이 몇 개가 만들어지는지를 우리가 구해줄 수가 있어. 근데 지금 이 파트 자체는 선생님이 그냥 교각이라는 개념을 설명해주기 위한 거기 때문에 그냥 우리는 뭐라고 생각하면 돼? 직선 두 개가 딱 만나면은 이 만나는 지점 사이에 뭐가 생긴다? 각도가 만들어진다. 근데 그 각도가 이렇게 두 개 만나면은 하나, 둘, 셋, 네 개의 각도가 만들어진다 라고만 기억을 하고 있으면 돼. 직선이 늘어나면 각의 개수가 더 많아진다. 요 정도까지 기억해도 됩니다. 이해됐지? 자, 넘어갈게. 그럼 맞꼭지각. 자, 이 맞꼭지각은 니네가 사실 선생님이 안 알려줬는데도 굉장히 많이 써먹어, 니네가. 맞꼭지각. 자, 맞꼭지각이라는 거는 선생님이 이 교각에서 이어지는 건데, 잘 봐. 자, 직선 두 개가 이렇게 만났다. 직선 두 개가 만나면은 하나, 둘, 셋, 네 개의 교각이 생겨. 여기까지 이해됐지? 자, 이 교각들 중 마주보는 각, 서로 마주보는 관계에 있는 각을 맞꼭지각이라고 불러. 이해됐니? 자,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뭐가 될까? 얘네도 맞꼭지 각이 된다. 됐어? 그럼 여기서 생기는 맞꼭지각은 몇 쌍? 한 쌍, 두 쌍. 이렇게 둘이 합쳐서 맞꼭지각 하나다, 하나. 자, 그러면은 이 맞꼭지각을 알려준 이유. 자, 맞꼭지각의 크기는 항상 같다. 항상 같다. 요거 기억해 놓으세요. 항상 맞꼭지각의 크기는 어떻다? 같다라는 거를 기억을 해 놓으세요. 자, 그러면 맞꼭지각을 어떻게 써먹냐? 맞꼭지각이라는 거는 예를 들어 여기가 선생님이 40도라고 해볼게요. 요 각도가 40도. 그러면은 어차피 이 맞꼭지각에 전제되는 걸 잘 봐야 돼. 교각에서 마주보는 각이야. 그렇기 때문에 교각은 두 개의 직선이 만나는 거지.
직선이니까 이 직선은 몇 도니 이게 180도, 항상 180도이지 평각. 그러면 180도에서 40도를 빼니까 여기는 얼마? 140도. 됐지? 그러면은 마주 보니까 여기도 140도, 여기도 마주 보니까 40도. 이런 식으로 우리가 구해줄 수 있는 거야. 이해됐니? 자, 그러면 막꼭지각에서 니네가 이 전제 조건을 선생님이 항상 얘기하는 게 어떤 그림에서 보면 이게 살짝 꺾어놓고 이게 직선이 아닌 경우가 있어. 이때에도 니네가 이렇게 보다가 대충 보고 그럼 여기하고 여기하고 마주 보니까 막꼭지각이네? 여기가 40도면 여기도 40도겠네? 이렇게 푸는데 절대 안 된다. 막꼭지각에서 주의해야 될 거는 이 막꼭지각이라는 정의 자체가 교각 상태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두 개의 직선이 있을 때만 성립하는 거야. 같다라는 게 성립하는 거야. 그러니까 직선이 아니라 뭔가 꺾여진 도형에서 각도가 만들어지면은 이거는 절대 같지 않다라는 거를 기억을 해줘야 된다. 알겠지? 자, 그래서 막꼭지각 굉장히 많이 써먹음으로 요 내용들 기억을 해놓으세요. 막꼭지각은 너희들이 굉장히 실제로 많이 써먹기도 하지. 자, 그 다음으로 우리가 볼게. 자, 선생님이 이 내용을 해주기 위해서 지금까지 달려왔어. 여러 가지 얘기들. 자, 이제 우리 문제집에 보면은 요걸 가지고 풀어주면은 굉장히 좀 더 편하게 풀 수 있는 문제들이 많으니까 지금부터 하는 <clears throat> 동위각과 엇각이라는 요 용어들을 잘 배워보세요. 자, 지금부터 먼저 동위각 얘기를 먼저 할게. 아까까지 막꼭지각이 성립을 하려면 두 개의 직선이 이런 식으로 있고 그 두 개의 직선 사이에 마주보는 각도를 막꼭지각이라고 했어. 여기까지 이해됐지? 마주보는 거. 근데 이제는 직선을 하나 더 쓸 거야. 직선 3개 갖고 만들 거야. 자, 예를 들어서 이런 직선이 하나 있고 뭐 약간 비스듬하게 이런 직선이 있고 이 두 직선 사이를 하나의 직선이 이렇게 지나가는 형태. 자, 그러면 직선 3개가 만났지. 그러면은 직선 3개가 이런 식으로 만났을 때 각도가 몇 개 나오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각도 한번 찾아보자. 여기서. 여기 생기지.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여기도 생겨. 맞지? 그러면 이 각도를 1, 2, 3, 4번이라고 내가 하고 여기를 5, 6, 7, 8번이라고 하자. 이런 식으로 두 직선과 나머지 그 두 직선을 지나는 한 직선으로 만들었을 땐 아까 말했던 그 교각이 8개가 생기는데 이 8개 중에 동위각이라는 건 무슨 뜻이냐? 동위각.
각. 동일한 위치에 있는 각을 동위각이라고 해요. 동일한 위치에 있는 각. 자, 잘 생각해봐. 1번하고 동위각을 물어볼게. 1번. 1번. 자, 1번이라는 각은 이 4개의 각, 4개의 교각 중에 위쪽, 이쪽이 어디냐? 니네가 봤을 때 왼쪽, 위 왼쪽에 있는 각이야. 맞니? 그러면은 여기서의 동위각은 어디가 되겠느냐? 위 왼쪽에 있는 5번, 동일한 위치에 있는 각. 그래서 1번과 5번 사이 두 개의 각의 관계를 동위각이라고 부르는 거야. 동가니? 그러면 니네가 눈치가 빠르니까 딱 알 거야. 자, 3번하고 동위각은? 그렇지. 여기가 동위각입니다. 얘와 얘는 동일한 위치에 있는 각입니다. 그래서 3번하고 7번이 동위각이라고 부르는 거야. 됐지? 자, 그러면은 하나 더. 4번하고 8번하고 동위각 관계가 되겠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2번과 6번이 동위각 관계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위치에 있는 각들을 서로 동위각, 같은 위치에 있는 각이라고 부르는 거야. 그냥 위치만 보고 알아주면 돼. 물론 이걸 조금 더 선생님 어렵게 그릴 수도 있어. 막 직선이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세 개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때 동위각을 찾아라. 뭔가 복잡해 보이지? 그러면 여기에도 각이 4개가 생기고 여기도 4개가 생기고 여기도 4개가 생기는데 얘와 동위각은 누구냐? 막 이런 문제. 근데 이런 문제는 이제 니네 교과 과정에서 너무 벗어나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냥 너희들은 어느 정도만 알면 되냐? 요렇게 두 개 직선 있고 하나가 그 사이를 지나갈 때 같은 위치에 서로 있는 각들끼리를 동위각이라고 한다 정도만 알고 있으면 돼. 기억해 놓으세요. 자, 그 다음으로 그럼 엇각은 뭐냐? 엇각. 자, 엇각이라는 거는 똑같은 상황이야. 자, 이렇게 있다고 하자. 그러면은 서로 엇갈린 형태로 있는 각을 엇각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엇갈린 형태라는 게 조금 헷갈리는데요. 자, 엇갈린 형태라는 거는 자, 각이 만약에 여기에 있어요. 요각. 그러면은 얘하고 이 각의 반대편 엇갈려 있는 이쪽 각을 엇각이라고 해요.
이 두 각을 서로 엇각관계라고 불러. 제가 엇각을 잘 모르겠는데 한번 더 해볼까? 자, 이쪽에 보면은 요 각 있지? 자, 이 각은 이 선분과 이 선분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 그러면 이 선분과 다시 엇갈려 있는 반대쪽으로 이쪽 각이 엇각이 됩니다. 이렇게가 서로 엇각이라고. 여기서 해볼까? 그럼 얘하고 엇각은 뭐예요? 선생님? 얘하고 엇각은 여기 안 나와 있어. 자, 봐봐. 이 각도하고 엇갈려 있으려면은 이 직선을 따라서 얘와 반대쪽, 이쪽에 나와 있겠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된 게 엇각입니다. 그래서 엇각을 조금 더 쉽게 보려면은 이 엇각이라는 거는 보통 이런 Z자 모양, 여기서 이런 두 개 각의 관계를 생각을 해주면 조금 더 쉬워. 엇각. 엇각. 잘 기억해 놓으세요. 엇각을 찾을 수 있어야 돼, 니네가. 누구와 엇각은 뭐지? 자, 얘하고 엇각은 어떻게 됩니까? 이 각도와 엇각. 그럼 이 각도를 이루는 선분을 봐. Z자. 여기가 엇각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얘하고의 엇각은 어떻게 됩니까? Z자 뒤집어 놓은 거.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가 엇각. 그럼 선생님, 여기의 엇각은 뭐예요? 얘하고 Z자. 이런 식으로 엇각이 생기겠지. 그래서 이 엇각은 Z자 모양으로 잘 기억을 해놓으면 됩니다. 엇각. 자, 그래서 종합하자면은, 자, 종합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자. 동위각이라는 건 뭐? 이제 각도가 교각이 두 개 이상 나오는 거야. 이런 식으로 두 군데 이상 나오는데 이 두 군데에서 같은 위치에 있는 각들을 동위각이라고 불러. 엇각은 엇갈려 있는 각. 하나는 이쪽에서 있고 하나는 이쪽에서 있는 거야. 그래서 엇갈린 형태에 있는 각을 엇각이라고 부릅니다. 여기까지. 그래서 보통 우리가 동위각이라는 거는 보통 이런 형태의 그림으로 많이 표현을 해줘. 요각과 요각의 관계 F자. 그 다음에 엇각이라는 거는 보통 이렇게 Z자 모양에서 이 각과 이 각의 관계를 많이 얘기합니다. 이해됐어? 그래서 요거는 이제 차츰차츰 찾아봅시다. 선생님하고 연습을 하면서. 자, 그럼 선생님이 동위각 엇각 얘기를 왜 했냐? 이게 이제 우리가 배우는 거에서 굉장히 많이 써먹습니다. 평행선이 있을 때 동위각하고 엇각을 찾아보고 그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보는 거야. 평행선이 있을 때. 자, 앞에서 배운 평행을 한번 생각을 해보자. 자, 평행이라는 건 반듯한 두 개의 직선이 이런 식으로 있는데 평행이라고 합시다. 자, 이때 <clears throat> 선생님이 그 사이를 하나의 직선을 딱 그어놨다. 그러면 이때 여기에 4개의 교각이 생기고요. 여기도 4개의 교각이 생기는데 여기서 동위각은 뭐냐? 자, 얘하고 얘하고 동위각이 되겠지. 그 다음에 얘하고 얘도 동위각이겠지. 그치? 그 다음에 뭐 이 각은 이 각과 동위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이쪽에 있는 각과 이쪽에 있는 각이 동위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조건이 평행인데 평행선에서는 가장 중요한 거, 동위각 위치에 있는 각들끼리는, 같은 위치에 있는 각들끼리는 항상 크기가 같다. 이런 고유한 특징이 있어. 동위각끼리는 항상 크기가 어떻다? 같다. 자, 얘가 120도야. 그럼 얘도 몇 도? 무조건 120도 나온다. 얘가 70도야. 그러면 얘와 동위각인 얘도 70도. 이해되니? 자, 선생님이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 나중에 한번 보여줄게. 이건 왜 이렇게 되는지 니네가 문제를 좀 더 풀고 좀 더 자연스럽게 될 때 이게 왜 동위각끼리는 크기가 같아지는지 선생님이 증명을 한번 해줄 테니까 이거는 이 문제에 조금 더 익숙해지고 동위각을 니네가 찾을 수 있게 되면 선생님이 바로 한번 증명해서 보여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엇각 한번 찾아볼까? 자, 요거는 근데 눈으로만 봐도 똑같아 보이지, 동위각끼리 크기가. 단 이 조건이 반드시 뭐가 병행이 돼야 된다? 평행이라는 전제 조건이 있어야 한다. 평행이 아니면은 니네가 봐도 이상할 거야. 얘네들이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선이 있어. 그러면 이 각도하고 이 각도가 동위각이지? 같은 위치에 있는가? 근데 얘하고 얘하고 크기가 같아 보여? 딱 봐도 달라 보이지. 그러니까 두 개의 직선이 평행할 때 동위각 길이가 크기가 같아. 그치? 자, 엇각 얘기해 봅시다, 이제. 엇각은 그럼 어떻게 되느냐? 엇각은 아까 얘기했듯이 엇갈린 부분의 각도인데 여기서 엇각을 찾아보면은 이 각도와 엇갈려 있는 이 각도가 엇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각도 역시도 서로 크기가 같다. 크기 같다. 증명 역시 다음에 한번 해줄게. 자, 그러면 여기서 또 엇각 한번 찾아봅시다. 여기 이 각과 엇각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이 각도와 이 각도의 크기는 항상 어떻다? 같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 그래서 평행선 사이에서 동위각이나 엇각을 찾아주면은 이 크기는 항상 어떻다? 평행선 사이에서 평행이라는 조건이 나왔을 때 동위각, 같은 위치에 있는 각들과 그 다음에 엇각은 항상 크기가 어떻습니다? 크기가 같다라고 니네가 머릿속에 반드시 기억을 해두면 돼. 여기까지 이해됐어? 자, 여기까지 정리가 됐으면은 우리가 이제 이걸 가지고 문제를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 자, 동위각과 엇각 문제는 이제 어려운 문제들에서 굉장히 많이 빈번하게 출제가 되고 니네 학년이 올라가도 이걸 많이 써먹게 되는데, 자, 선생님이 그냥 가장 쉬운 문제로 이런 걸 한번 내볼게. 자, 얘하고 얘하고 평행해. 평행한데 이렇게 나오고 여기가 70도야. 그러면은 여기는 몇 도일까요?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 자, 볼게. 이건 여러 가지 방법으로 풀 수 있는데 여태까지 배운 걸 다 써먹을 수 있어. 우리는 뭐도 써먹을 수 있니? 이 동위각이라는 것도 배웠지? 그 다음에 엇각이라는 것도 배웠고요. 그 다음에 맞꼭지각도 배웠어. 다 배웠어. 이거 다 써먹어도 되는 거야. 단 이제 여기서는 평행하다라는 조건까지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같은 부분들을 다 찾아낼 수가 있다. 자, 한번 보면 여기가 70도니까 얘와 동위각인 여기도 몇 도야? 70도가 되겠지. 그런데 이 각은 평행선, 즉 직선, 평각이므로 180도를 이루고 있고 180도에서 70도를 빼면 정답은 110도 이렇게 나옵니다. 쉽지? 그러니까 동위각이니까 어렵게 갈 거 없이 이 각하고 이 각은 크기가 어떻다? 같구나. 왜? 평행하니까. 그래서 평각에서 빼는 방법, 이런 방법도 있고요. 자, 아니면은 이렇게도 한번 보자. 여기가 70도지. 그러면 여기 평행하니까 여긴 몇 도야? 평각이니까. 여기는 110도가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Z자 모양으로 엇갈린 이 각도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각도는 얘와 무슨 각이므로 엇각관계가 성립을 하므로 똑같이 정답이 110도 이렇게 나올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어. 물론 막꼭지각으로 찾아내도 되고, 여기가 막꼭지각, 얘와 막꼭지각 70도이기 때문에 얘하고 엇각은 여기 70도, 그럼 다시 110도, 이런 식으로 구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 가지 방법으로 구할 수 있지만 선생님 항상 얘기하듯이 수학은 가장 어떤 거? 가장 간단하고 심플한 방법으로 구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됐지? 그러면은 이제 어떤 문제가 많이 나오냐? 자, 이번에는 한 번 더 꼬아볼게. 자, 조건은 평행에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이 각이 또 한 50도라고 해보자. 이 각은 40도라고 하자. 자, 이때 여기는 몇 도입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됐니? 자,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 자, 이 문제를 원래 보통 초등 과정에서 풀 때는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 아, 이게 여기가 평행하네? 그러면 여기가 50도고 여기가 40도인데 이걸 어떻게 풀어야 될까, 과연? 자, 이때 평행한데 우리가 이 각도를 구하라고 했으므로 우리가 여태까지 알고 있는 사실들, 도형에서의 우리 내각의 합들은 알고 있지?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보조선을 그어줘요. 여기서 여기까지. 평행선 사이의 거리가 되게 딱 직각으로 선을 그어주는 거야. 직각으로 선을 그어주면은 이 안에 뭔가 도형이 생겨. 딱 막힌 도형. 이 막힌 도형은 하나, 둘, 셋, 넷, 사각형이지. 사각형이기 때문에 전체 내각의 안쪽에 있는 각들의 합이 360도다. 그래서 여기는 90도니까 반대편 여기도 몇 도? 90도. 그럼 40도, 90도에서 40도를 빼면 여기 50도. 그 다음에 여기 90도니까 이쪽도 90도. 그 다음에 여기는 50도의 반대쪽, 평각의 반대쪽이므로 130도. 됐지? 그래서 이 사각형의 안쪽의 각이 130도, 90도, 50도이므로 다 더해서 360에서 빼면은 여기가 나와. 이해됐니? 그래서 이렇게 막아서 도형을 하나 만들어주는 방법이 있어요. 뭔가 평행선 사이에서 이렇게 있어요. 선생님, 그러면 이것도 그렇게 못 풀어요? 이것도 그렇게 풀 수 있어. 동위각 엇각을 사용하지 않고도 한번 다시 지워서 풀어볼게.
이렇게 있지. 그리고 아까 뭐 지워졌으니까 다시 이거 70도다. 그러면은 뭐 여기는 몇 도일까요? 이렇게 딱 나온 거야. 자, 이것 역시도 여기다가 막아버리는 거지. 이렇게 막아버리면 이 부분에 뭐를 이루어? 삼각형을 이룹니다. 삼각형을 이루기 때문에 이 삼각형 안에서 각도들을 구하는 거야. 즉 어떻게? 여기 70도, 여기 90도 이런 식으로 구해 나가면서 삼각형을 가지고 알아내는 방법도 있다. 여기까지 이해됐어? 더 구해볼까? 자, 여기 70도고 여기 90도니까 여기 나오지? 삼각형 180도에서 나오지? 그 다음에 여기가 90도니까 여기 90도, 그러면 이 각도 나올 거야. 그러면은 180도에서 얘 빼주면 여기 나온다. 그래서 이렇게 막아서 푸는 방법이 있어요. 평행선 문제. 그런데 이렇게 풀 거면 선생님이 굳이 동위각 엇각을 얘기를 안 했겠지? 자, 동위각 엇각까지 사용해서 한번 풀어볼게. 자, 옆에다가 똑같은 문제 다시 한번 그려서 보면, 자, 우리가 막아서 푸는 방법도 알아둬야 돼. 똑같은 문제가 이렇게 나왔는데 얘는 선생님 여기 어떻게 구해요? 우리가 동위각 엇각을 사용할 방법이 없을까? 자, 동위각이나 엇각이라는 건 평행선이 있을 때 가운데 이렇게 선을 지나면은 같은 위치에 있는 각들, 동위각은 같고 엇갈려 있는 위치에 있는 이 각들도 크기가 같다라는 특징을 이용하는 건데, 얘는 평행선 사이에 하나의 직선이 있는 게 아니라 하나 더 있어. 직선이 이런 식으로 두 종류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얘는 보조선을 이런 식으로 그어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얘와 얘와 얘가 세 개가 다 평행하게. 그러면은 이 직선과 이 직선 사이에 지나가는 얘를 보면서 따져주는 거지. 그러면 여기가 40도이므로 여기도 몇 도다? 여기도 40도. 됐지? 우리가 구하려는 각의 일부분 요만큼이 평행선 사이에서 엇각을 이루고 있으므로 40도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그 다음 이쪽 직선과 얘는 조금 지우면 이쪽 직선과 이쪽 직선을 다시 사이에서 봤을 때 여기가 50도면 여기는 동위각으로 50도가 되므로 아, 50도 그대로 왔네.
됐지? 그러므로 이 각은 전체 합해서 얼마다? 90도다. 이런 식으로 풀이할 수 있는 거야. 그럼 어떤 게 더 쉽냐? 얘가 훨씬 더 쉽겠지. 그리고 우리가 나중에 가면 거의 이런 방법으로 풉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내용들은 가장 기본적인 도형이기 때문에 조금 더 니네가 이 내용을 가지고 공부를 한번 해봐야 돼. 그러면은 이게 막 응용이 돼서 우리 책에 보면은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막 나올 거야. 이것도 나오고 저것도 나오고 막 모양 이상하게 이렇게 꼬아서 이 안에 막 삼각형도 들어있고 여러 번 꺾인 것도 나오고 위에 여러 번 이렇게 위쪽에 삼각형이 나오는 것도 있는데 하나하나 분석을 하면서 보면은 그렇게 어렵진 않다. 단 이거를 풀 때 막 어렵게 이렇게 막아서 하는 것도 좋지만 이것도 해보고 어떤 것도 동위각이나 엇각을 이용해서 찾아내서 푸는 것도 우리가 해줄 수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일단은 니네가 요 내용들을 먼저 머릿속에 정리를 해야 돼. 해놓은 다음에 선생님이 오늘 숙제 낸 부분까지 정확하게 한번 풀이해서 동위각으로도 한번 풀어보고 엇각으로도 한번 풀어보고 아까 얘기했듯이 도형을 이렇게 막아서 뭔가 도형을 만들어 보는 거 이런 걸로도 한번 풀어보세요. 자, 이거를 니네가 좀 어느 정도 완벽하게 하고 나면 선생님이 바로 다음 시간에 사각형에 대해서 정리를 해주겠습니다. 사각형에 대해서. 그러면은 이 사각형을 그냥 단순히 정사각형, 뭐 직사각형 이렇게 외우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 안에서 수직이라든가 평행이라든가 이런 관계를 이용하는 방법까지 알아낼 수가 있어. 그러므로 오늘 하는 이 내용들 머릿속에 정확하게 넣은 채로 다음 시간까지 문제풀이 선생님 숙제하는 데까지 다 해와서 갖고 오세요. 알겠지? 자, 오늘 고생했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